번을 보면 뭐 일단은 십이 항까지 등비수열이고 첫째 항이 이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에 십이 항에서 이 항까지 합을 빼면 요렇게고 뭐 이렇게 된다. 그 <clears throat> 요건 일단 식을 세워볼 거고 가는 그지? 나는 일단 빼볼게. 그러면 에스 십이에서 에스 십을 빼면 그럼 얘가 일 항에서 십이 항까지 합해서 일 항에서 십 항까지 합을 빼니까 십이 항, 십일 항 이렇게 남게 되지. 그러면 이건 에이알의 열하나와 에이알의 열 이렇게 될 거고, 이제 묶어내 보면 이렇게 하면 R 더하기 일이 되는데 얘가 음수래. 첫째 항이 이라고 했으니까 양수고 이건 열 제곱하니까 양수니까 요것만 음수가 되면 되니까 요걸 알려주고 있는 거지. 나중에 뭔가 선택할 때 판단의 근거로 쓰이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조건을 우리가 한번 써볼 건데 에스 십이 하면 음, 등비수열의 합공식 첫째 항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 마이너스 이렇게 첫째 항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, 얘는 네 배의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지금 양변에 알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렇게 지우고 나니까 이제 요거 정리하면 빼기 일 빼기 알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지고 여기는 알의 열두 제곱 마이너스 알의 제곱만 남고 그 다음에 이쪽은 알의 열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이거 알제곱으로 묶어내면 알의 열 제곱 빼기 일이 돼서 그림 맞추기 하면 얘가 이렇게 되니까 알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얘인 걸 알지. 됐어. 그 다음에 첫째 항은 이라고 했고, 그럼 에이 사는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세제곱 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사십칠 번. 이건 이제 개념 우리 교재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었지. 얘는 이랬었단 말이야. 맞아. 그럼 여기가 케이분의 일. 그 케이가 뭐가 돼? 첫째 항 끝항 곱한 거. 이러니까 백이십 나왔겠지. 어, 뭐지? 라는 사람은 개념 교재에 다시 한번 보면 등비수열의 역수의 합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을 거야. 자주 나오는 거니까 알아두라고 했었고.
자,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아, 합이 이렇게 돼 있다. 이건 일 항부터 성립하는 등비수열의 한 모습이지. 더해서 영 되는 거. 그럼 얘가 공비니까 첫째 항은 일 넣으면 삼이 돼야 돼서 그럼 얘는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오 항이다 라면 얼마야? 십육, 사십팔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에 사십구 번은 자, 얘가 뭐냐라고 보면 여기가 일이니까 얘도 등비수열의 합의 모습이야. 공비는 오인 거지. 얘가 뭘 말해? 알제곱 이러니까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. 자, 아, 다음에 이제 오십 번을 보면 이건 뭐 그냥 계산을 해줘야 되는 문제인 거지. 그래서 뭐 에이 사 하면 에스 사에서 에스 삼을 빼는 계산을 해주시면 되니까 뭐 따로 하진 않을 거. 자, 오십일 번 같은 경우는 난이도를 떠나서 주의해야 되는 문제라고 했지. 항상 그래서 이건 첫째 항을 묻게 될 거고, 자, 에스 일과 이거 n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등차수열의 합인데 상수가 붙어 있으니까 이 항부터지. 에이엔을 구하면 뭐가 돼? 이엔에 일 넣으면 여기 일 넣은 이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맞지. 자, 그래서 근데 얘는 n이 이부터 성립하게 되고 첫째 항은 에스 일이니까 삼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여기다 넣은 팔이니까 열하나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오십이 번을 보시면 자, 얘는 공차가 삼인 등차수열. 여기 잠깐 끊을까?